자, hello everybody. 오늘은 선생님이랑 또 다른 뭔가의 표현을 또 하나 배울 텐데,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시제를 배우면서 현재, 과거, 미래라는 걸 배웠어. 현재는 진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현재 상태, 현재. 또 과거는 단순하게 과거에 일어났었던 일. 그다음에 미래를 나타낼 때는 우리가 어떤 동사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쓰는 동사 원형에다가 우리가 앞에다가 will이라는 말을 하나 붙인다 얘기했을 거야. 그치? 그래서 갈 거예요 하니까 will go. 먹을 거예요. 그래서 will eat 이런 말을 배웠었단 말이야. 근데 오늘은 미래를 나타내긴 나타내는 건데 미래를 또 다른 표현을 나타내는 다른 미래 표현 be going to에 대해서 배울 거야. 그럼 be going to라는 말 자체는 자 봐라. Be going to 다음에는 이게 하나의 공식인데 여기 뒤에다가 우리가 동사 원형이 마찬가지로 와줘야 돼. 자, be going to eat, be going to jump, be going to study, be going to 뭐 run 이런 말. 그러면 앞에 be라는 거는 딱 우리가 얘기했을 때 어떤 생각이 들까? 맞아. 비동사 am, are, is란 말이야. 오케이? 그럼 비동사 am, are, is에 관한 거지. 주어가 I가 오느냐, 너가 you가 오느냐, we가 오느냐, they가 오느냐, 아니면 he, she, it가 오느냐에 따라서 여기 오는 비동사는 당연히 달라지겠지. 그러면 한 가지 샘플은 나는 달릴 거예요 라고 얘기를 했대. 내가 달릴 거예요. I am going to run. 그러면 그녀가 달릴 거예요. 그러면 she 오는 동사가 막 is잖아. She is going to run. 이렇게 되겠지. 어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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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비동사라는 게 여기 나왔다는 건 비동사는 이미 다 배웠어. am, are, is. 그래서 am, are, is랑 함께 반드시 앞에 비동사가 함께 온 상태에서 going to가 나가는 거. 우리 현재 진행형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는 달라. 현재 진행형은 내가 막 지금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할 때도 역시 앞에 비동사를 썼었고 일반 동사에다가 ing를 썼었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I am jumping 할 때는 난 지금 jumping하고 있는 상태라고 얘기를 하는 거였었고, 그때도 역시 앞에 비동사가 왔었단 말이야. 근데 미래를 나타내는 be going to 앞에도 역시 비동사가 함께 쓰신다는 걸 절대 잊으면 안 돼. 자, 그럼 be going to라는 자체가 뒤에 동사 원형까지 온 자체가 그러면 어떨 때 쓰일까? 우리가 똑같이 미래를 나타내는 말이었기 때문에 will이라는 말이랑 be going to를 나타내는 말이랑은 좀 구분을 둬야 돼. 자, will이라는 건 선생님이 지난번에 즉흥적으로 내가 뭔가 나 뭐 할래? 아, 나 갈래. I will go. 나 공부할 거야. 지금 막 내 결론이야. 그래서 I will study.
나 밥 먹을래? I will eat. 야, 나 갈래. I will go away. 나 가버릴래. 이렇게 말할 때 will. 근데 오늘 말한 be going to는 그거랑 성격이 조금 달라. 약간 좀 점잖은 표현에 즉흥적으로 막 자기 성질 내키는 대로 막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느 한순간부터 내가 결심을 이미 마음속에 한 상태에서 말을 할 때 우리가 be going to라는 말을 해. 자, 선생님이 자동차를 막 운전을 가는데 갑자기 차가 푹 서버렸어. 아이, 진짜 차 또 섰네. 아이, 차를 바꾸든지 말까지. 에이, 나 차 바꿀래. 그러잖아. I will change my car. 또는 아, 나 새 차 살래. I will buy a new car. 이렇게 얘기가 나와야 돼. 그런데 be going to라는 또 다른 말을 표현할 때는 아, 차가 이제 좀 오래됐어. 그래서 선생님이 아, 차를 좀 바꿔야 되는데 싶어서 아, 요번엔 어떤 차를 바꿀까? 색깔도 한번 정해보고 차 종도 정해보고 차 파는 데도 한번 가보고 해서 어느 정도 봤단 말이야. 그럴 때 이미 바꿀 걸 미리 마음속에 정하고서 준비를 한 상태에서 나 새로운 차 살 거야 라고 친구한테 말하는 거랑 달라. 그치? 그러니까 친구가 어떤 차? 나 무슨 차 사기로 했어. 그럼 색깔은 뭘로 살 건데? 나 무슨 색깔 사기로 했어. 그럴 땐 다 우리가 I will buy, I will change가 아니라 I am going to buy a new car. I am going to buy a red car. 뭐 이런 식의 어떤 그 문장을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will이라는 말이랑 be going to라는 말은 말 표현이 좀 달라. 마음가짐이 조금씩 달라진 걸 볼 수 있어. 그래서 영어 표현에서는 현재를 표현하는 거, 과거를 표현하는 건 다 동사를 가지고 물론 거기다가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서 하는 거겠지만 미래를 표현하는 건 두 가지 형태라는 거야. will이라는 거랑 조동사 will 써서 뒤에다가 동사 원형을 붙여주는 경우. 그치? Will go, 뭐 will eat 이런 식으로. 아니면 그것 말고도 be going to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미래를 나타내는 문장을 만든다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이 어차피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럼 부정에 대한 거 얘기해볼까? 부정. 어떤 문장에도 왜 비동사를 쓸 때든 일반 동사를 썼을 때든 다 부정문이라는 게 있었잖아. 그러면 will이라는 거를 썼을 때도 우리가 역시 부정문이 있을 거란 말이야. 나 먹지 않을래요. I will eat이야. 그러면 뭐뭐 하지 않을래 보통 이렇게 부정을 나타내면 우리가 not을 썼었잖아. 그럴 때는 will 다음에 우리가 not을 갖다 붙여주면 돼서 먹지 않을래요. Will not eat. 나 안 갈래요. I will not go. 오케이? 그럼 will not이라는 말은 당연히 뒤에다가 이제 will 다음에 not을 갖다 붙여서 will not 그 다음에 플러스 동사 원형을 써주면 된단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동사 원형이라는 건 우리가 예를 들어서 go를 한번 해볼까? Will not go. 그 will not은 자꾸 이렇게 떨어뜨렸으면 불편하잖아. 그래서 영어 사람들 심플한 거 좋아하지? 축약. 그래서 이렇게 줄여서 말을 줄여 쓰는 말들을 많이 했었잖아. 그래서 이걸 우리가 won't라는 말을 써. Won't. I won't go. 나 안 갈래요. I won't go. 오케이? 그러면 선생님, 그럼 이제 be going to에 대한 이거에 대한 부정문은 어떻게 씁니까?
머리가 좀 돌아? 우리 be동사라는 거는 얘 올 때 뭐뭐가 아니다라는 말 할 때는 뒤에 무조건 not만 갖다 붙이면 됐었어. 기억나? 그래서 이것도 I am 뒤에다가 not을 붙여서 I am not be going to go blah. 나 안 갈 예정이에요. I am not going to go to America. 난 미국에 안 갈 예정이에요. 이렇게 말을 표현할 수가 있겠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는 지금 뭐뭐 할 예정이에요 라고 해서 이제 말을 하는 거랑 뭐뭐 안 할 예정이에요 라는 말이랑 그래서 not 같이 붙이는 것까지 지금 배웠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 뭐뭐 할래요? 갈래요? 라고 말할 땐 뭐라고 물어볼까? will이라는 말이랑 be going to라는 걸 썼을 때 쉽겠지. 자, 봐봐. 뭐뭐 할래요? 라고 물어볼 때는 미래에 관한 문장을 우리가 표현하는 거잖아. 그래서 will이라는 것도 갈래요? 라는 말이랑 또 be going to라는 것도 너 갈 예정이니? 라고 물어보는 말이랑 다르단 말이야. 자, 내가 갈래요. I will go. 너 갈래? 그럴 때는 요 있지. 요거 조동사를 앞으로 빼. 그래서 will 너 갈래가 주어가 무슨 너가 되겠지. Will you go? 뿅 이렇게 되겠지. 그럼 be going to라는 말은 자, 내가 I am going to eat잖아. 그러면 이건 어떻게 말해? 나 먹을 예정이에요. 그러면 이 be동사가 나왔다라는 거는 선생님 be동사가 나올 땐 주어를 항상 어떻게 하라? 거꾸로 뒤집어라 라는 얘기했어. 그럼 이건 물어보면 어떻게 돼? Am I going to eat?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겠지. 주어가 I. 뭐 너 먹을 예정이니? Are you going to eat? 그 여자애가 갈 예정이니? Is she going to go? 이렇게 물어보겠지. 오케이? 선생님이 오늘 미래에 관한 표현을 또 다른 will이라는 것 말고 그것 말고 또 미래를 표현하는 그 문장 자체를 be going to라고 가르쳐줬잖아. 그러면 그거를 배웠으면은 아, will은 내가 즉흥적으로 결심을 내릴 때 will을 쓰고 뭔가 마음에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뭐뭐 할 예정이다 라는 말 할 땐 be going to 썼고 거기에 대한 우리가 부정문은 not을 갖다 붙이는데 will은 will not, will not 줄임말 won't, I won't go, I won't eat, I won't jump 이렇게 말을 쓰는 거. 또 하나 Be going to라는 거는 비동사 자체가 거기다 뒤에다가 not만 갖다 붙여주면 되는 거니까 I am not going to go to America. She's not going to eat lunch. 뭐 이렇게 표현해주고 물어보는 말을 할 때도 will이라는 말 조동사 갔을 때는 주어를 이렇게 바꿔서 will you go? 뭐 will you study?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be going to도 비동사가 앞으로 이렇게 나와서 Are you going to go to America? 요 바꾸는 방법만 오늘 알아두면 선생님이 오늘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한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 지금 뭐뭐 할 예정이에요. 뭐뭐 안 할 거예요 하는 두 가지 표현을 지난번에는 우리가 will 이라는 말 썼고 오늘은 be going to 라는 말을 쓴 거를 우리가 명심하고 집에서 따로 공부를 선생님 거를 많이 많이 보면서 했으면 좋겠어. 오케이? 자, see you!